네, 미적분입니다. 충격적인 미적분. 예, 삼도극이 없어지고, 프랙탈이 없어지고, 어, 합성 축돌기도 없어지고. 뭐가 남았을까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까지는 뭐 노멀하게 가면 되고, 이십팔 번이 실질적인 삼십 번. 그죠? 어, A가 영보다 크고요. 예, 미적분 선택자는 조건 잘 잡아야 돼요. 예, 에프엑스 연속입니다. 이런 계산량이 있어요. 그 다음에 A랑 B랑 곱하랍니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에프엑스는 A의 코사인, 와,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이게 뭔, 뭐니 이게? 야, 이거 미분하려면. 그 다음에 에프 영은 에프 이 플러스 일. 그럼 이건 풀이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에프 영도 줬고 에프 이도 주진 않았지만, 다시 주진 않았지만 얘네들의 관계를 줬잖아. 그럼 에프 영이 뭔데? 여기다 영 넣으면 안 좋아? 이거 막 지워지는데? 사인 영은 영이니까. 너 에프 영의 제곱 플러스 이에프 영은 여긴 이렇게까지니까 이렇게까지니까 얘는 영 넣으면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A, 여기는 곱하기 얘는 영이니까 영이니까 얘는 일, A 더하기 B. 그럼 뭐 A, B인데 A 더하기 B랑 뭐 관계식이 좀 나올 수 있겠죠. 좋아요. 어, 그 다음 또 해. 에프이의 제곱 플러스 이에프이. 이 넣는 것도 부담이 없을걸? 여기다 이 넣으면 이 파이. 코사인 이 파이도 일. 그럼 또 A. 그래서 여기다 이 파이. 사인, 아, 이, 이, 이. 이 파이. 여기 이 넣으면 이 파이. 그럼 영. 똑같네. 같네, 이 둘이가. A 더하기 B로 같네. 그쵸? 예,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얘는 또 어떻게 할까? 에프 영과 에프 이는 얘네끼리 이렇게 같으면 이건 이런 거 잡아요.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A 더하기 B. 그러니까 얘가 A 플러스 B는 영, 요거. 이거의 해가, 요거의 해가 에프 영이고, 이거 많이 하잖아, 우리. 에프 영이고, 얘가 에프 이가 근이다. 얘네들의 근이다. 그럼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이는 얼마야? 근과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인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이라는 근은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일 것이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해 그냥. 얘 연립을 하면 그냥 빼면 되겠네. 빼면, 아니 더할까? 뺄까? 이거 넘겨, 넘겨 더해. 넘겨 더하면 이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 그럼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럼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네. 그럼 얘는 두 개 곱하면 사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네.
잠깐만. 맞나? 두 개를 곱한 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얘가 잠깐만. 두 개 곱한 게 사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삼이니까 이렇게 되니까 음. 그러면 하나 확보한 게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여기까지 네, 확보를 했어요. 여기까지만 우리가 얻어내면 얻어낼 건 뭐 다 얻어냈죠. 많이 얻어냈네요. 여기까지는. 돼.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되는데 여기서 어디까지 지워도 될까요? 예, 여기까지 지울까요? 다 지워 이건. 얻어낼 건 다 얻어낸 것 같다. 여기 지우고. 와, 그 다음에 이건데 지금 이 함수가 너무 무지막지하잖아요. 이 함수가. 이 함수가. 뭐, 뭐, 항상 힘들면 gx. 돼. 그 다음에 지금 에프엑스가 연속이야. 그럼 에프엑스 구해야죠. 그럼 얘는 이 에프엑스잖아요. 그 에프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 아, 이건 어떡할까? 이거는 방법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거 완전적으로 묶어서 정리를 해도 되고, 뭐 그냥 그는 이 공식을 쓰세요. 뭐 에프엑스만 구하면 되는 거죠, 우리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예요? 일 빼 일 플러스 gx? 이렇게 됐네요. 네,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일 플러스 gx. 그럼 뭐 확인. gx는 뭐 이상이어야 되고 마이너스 일 이상이어야 되고, 그죠? 이 안에가 음수가 나오면 안 되죠. 예, 정의가 안 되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럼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함수는 뿔마 루트 이건데, 그럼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것이 뭐 얘가 영이 돼서 플러스면 뭐 이렇게, 그 다음 뭐, 뭐 뒤집어서 이렇게 뭐 이런 거, 뭐 이런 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로 있거나 아래에 있거나 뭐, 뭐 아니면 뭐 이렇게 그냥 대충 뭐 이렇게 이렇게 위에, 위아래로 있으면 얘네들이 이거를 쭉 선택하든가, 이거 난, 난 이거야 라고 하든가, 아니면 난 이거야 라고 하든가, 네, 난 이거야 라고 하든가, 난 이거야 라고 하든가, 아니면 얘를 뭔가 교체할 수 있다. 우리 함수 교체 선택은 워낙 많이 했으니까 교체를 하려면 얘는 영 이상이고 얘는 영 이상이고 얘는 영 이하인데 얘가 뭐 만나는 게 있나 보죠. 예, 그러면 이 한 점에서 딱 갈아타면 돼요. 이렇게 영 이상이고 영 이하라면 만나서 이렇게 교체하면 돼요. 예, 이런 정도로 그냥 생각을 하고 있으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더하기, 우리가 아까 확인한 게 지금 지워버렸는데 아까 우리가 확인한 게 에프 영이 적을게요. 아까 했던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에프의 영이 얼마였죠? 에프 이가 얼마였죠? 실장님 불러줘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었겠죠. 두 개를 곱한 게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b였을 텐데 이게 두 개 곱한 게 사분의 삼이어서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었을 거예요.
실장님. 네, 이렇게. 예, 그러면 여기에다가 얼마를 더해요? 일을 더해요. 일을 더하면, 여기 일을 더하면 얘는 무슨 수예요? 음수예요. 얘가 음수가 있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다가 일을 더하면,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일을 더하면 얘는 양수고, 그 다음 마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다 일을 더하면 얘는 음수예요. 됐죠? 예, 그러면 얘는 한 번은 얘가 음수도 있고 한 번은 양수도 있어야 돼. 아, 그럼 아까 그거 포기. 다 양수로 가거나 다 음수로 가는 거 포기. 왜냐하면 이 함수가 음양을 가져야 된다니까? 예, 그럼 그림이 얘는 어디서? 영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어서 더하기 일이니까 얘가 영에서 영에서 양수고, 그 다음 여기가 얼마에서? 이에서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 이 함수가. 예, 그러니까 얘는 뭐 이런 식으로 뭐 위에 있다가 이런 식으로 아래에 있다가 여기서 딱 만나고. 왜냐면 얘가 하나의 함수를 선택했을 때 이거라면 얘는 영 이상이고 이거라면 영 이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렇게 되지 않고 영 이상이거나 영 이하인데 여기서 뭐 하나라도 영은 가능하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서 바꾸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예, 그럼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 얘가 뭐가 될 때가 딱 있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딱 영이 될 때, 딱 영이 될 때가 딱 있다는 거죠. 그럼 결국은 g의 얼마가, g의 x가 얼마가 되는 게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있다는 거고, 근데 여기가 뭐야? 최소값이 돼야 돼. 근데 미분 가능한 함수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예, 극소가 되는 거죠. 이쪽으로 볼 때는, 얘로 볼 때는. 뭐 얘로 볼 때는 극대고. 그렇기 때문에 극값이라고 처리하면 되죠. 예, 그럼 미분해서 영이라고 처리하면 돼요. 그죠? 예. 그러면 지엑스가 마이너스 일이 될 때가 있으니까. 그쵸? 예, 그러면 이거를 이제 지울게. 그 다음에는 얘가 이제 지엑스니까 얘 극값을 찾기 위해서 미분을 해요. 예, 미분을 하면, 와, 이건 좀 복잡해요. 이거는 정리를 했다고 치면 a 파이 이의 사인 제곱 파이 x 곱하기 코사인 제곱 파이 x 그 다음에 사인 파이 x, 죽는 줄 알았네. 여기다가 이 코사인 파이 x 이렇게 돼요. 예, 근데 다행히 얘는 어차피 양수고, 그래서 문제에서 얘 양수를 줬어요. 예, 그 다음에 얘는 영이 될 땐 있겠지만 거기도 부호 변화가 없어요. 그죠? 코사인의 제곱 파이 x니까. 그러면 얘는 어차피 얘가 제일 커서 일이어도 어차피 마이너스예요. 그럼 여기까지 음수예요. 얘는 양, 양, 양이라고. 영이 되는 건 부호 변화가 없으니까. 우리 부호 변화를 따져야 극값 따지지. 결국 얘죠. 얘 부호 변화가 있는 때죠. 얘는 사인 파이 x는 이렇게 그랬는데 어차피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얘는 요것만 보면 되고, 그럼 파이하고 이 파이고, 여기서 바뀔 수 있는 포인트는 어디예요? 지금 우린 최소를 찾아야 되니까 극소를 찾아야 되죠. 극소가 되는 거는 여기가 마가 있으니까 뿔에서 마로 바뀌는 걸 찾는 거야. 그럼 얘는 아니죠. 얘는 마에서 뿔로 바뀌고 얘는 마에서 뿔로 바뀌니까 뿔에서 마로 바뀌는 건 파이네, 파이.
파이. 예, 파이고, 그러면 여기서 얘는 파이가 되는 건 x가 일이죠. 예, 그럼 x는 일에서네요. 그죠? 예, 그러면 여기서 g의 얼마가 일이 아까 얼마였는다 그랬죠? 마이너스 일이었는다 그랬죠? 왜냐면 일 더하기 지엑스가 영인 거니까 지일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요. 그럼 지일은 마이너스 일이고 지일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다 마이너스 넣어요. 마이너스 일 넣어요. 그래서 정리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나옵니다. 걔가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예, 그럼 두 개 연립하면 a 구하고 b 구해서 대입해서 제곱하고, 된, 아니 제곱하는 게 a, b 곱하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실장님 요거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맞죠? 예, 오케이. 요거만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겉보기가 좀 무서워서 그러는데 함수 교체 및 선택, 예, 이런 것들 우리가 많이 준비한 테마이기 때문에 잘 풀었을 거라 믿습니다. 네, 이십구 번인데요. 이십구 번은 아, 요게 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봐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제곱은 십오 위에 a, a 플러스 k, 그 다음 b, b 플러스 k가 있어요. 이게 약간 결이 비슷해요. 누구랑? 이십팔 번에서 아까 에프 영의 제곱 더하기 이에프 영은 a 더하기 b, 에프 이의 제곱 더하기 이에프 이가 a 더하기 b라고 할 때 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a 더하기 b는 영의 근이 두 근이 나온다. 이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얘는 접선을 구해야 되니까 이걸 미분할 거야. 그럼 얘는 음함수 미분이어서 이엑스, 그 다음에 이와이, 그 다음 이엑스 dy dx, 그 다음에 사와이 dy dx, 뭐 음함수 미분을 그냥 하고, 그래서 정리해보면 dy dx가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이와이 마이너스 x 분의 어, y 마이너스 x가 나오거든. 근데 그때 접선이 수직이래요. 그럼 이걸 넣어요, 여기다. 넣으면 여기는 이에이 플러스 k에서 a 뺐으니까 a 플러스 k, a, 아, a 플러스 이케이, 이케이 맞아요. 예, 이것분의 여기는 지금 k 곱하기 b 더하기 이케이, 그 다음 k, 여기 마이너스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다음이 문제인 게 지금 문제가 k제곱 구하는 거야. 그럼 너무 쉬워. k제곱은, k제곱은 뭐냐면 마이너스 이거 두 개 곱한 거니까 a 더하기 이케이랑 b 더하기 이케이거든. 근데 여기가 꼬여있죠, 지금 얘가. 여기도 k제곱 이거 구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이거 에이비는 어떻게 할 거고, 이거 더하기는 어떻게 할 거고, a 더하기 b는 여기는 k제곱 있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또 에이비의 확보가 필요하고 a 더하기 b의 확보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얘가 여기에 넣으면 돼요. 이 위에 점이잖아요. 그럼 이걸 넣고 이걸 넣으면 돼요, 그냥. 근데 그럼 돼요. 네, 그럼 됩니다. 그럼 이제 무진장 계산을 하면 돼. 근데 이것도 x하고 y의 관계를 보세요. x하고 y의 관계를 보면 x하고 y의 관계를 보세요. 그럼 x에다 k 더한 게 y잖아요. 그럼 y는 x 더하기 k라고. 그럼 요거하고 누구하고 요거하고의 뭐가 교점이 지금 a하고 b라고. 어 그러면 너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x 더하기 k 더하기 x 플러스 k의 뭐야? 뭐야? 요거에 제곱의 두 배. 예, 요것이 지금 십오란 얘기예요.
그럼 이게 계산이 어렵지 않아요. 물론 이것도 이렇게 해도 돼요. 이게 더 빠르겠다. 생각, 생각났다 지금. 원래는 이거 안 했는데 <laughs> 갑자기 해설 강의를 찍으면 생각이 나다니. 네, 이렇게 하면 이게 더, 이게 더 쉽나? 이게 더 쉬워 보이는데? 저 이거 저버리죠. 이게 더 쉬워 보인다. 왜냐면 여기는 x 플러스 k에 뭐가 되고 제곱이 되고 얘는 그 다음에 x에서 y를 뺀 거는 여기서 이걸 뺀 거는 마이너스 k라고. 여기다 k 제곱만 얹혀주네요. 얘가 십오네요. 그럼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맞지요? 맞지요? 예. 더하기 x제곱. 예, 다 했어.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 케이엑스 그 다음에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 어, 얘가 지금 영이라고. 그쵸? 어, 이거의 해가 누구라는 거야? 이거의 해가 여기 A, B. 그럼 이제 여기서 엑스 원이 A, 엑스 투가 B야. 그럼 잠깐만. 또 이거 넣으면 또 정리가 되거든? 근데 이것도 이렇게 가. 한 번 더 가. 어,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B 이렇게 가. 얘가 이거잖아. 그럼 얘가 이거라고 지금. 이거. 뭐, 이거 같은 거라고 지금. 그러면 그럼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A 더하기 이 케이는 A 더하기 이 케이, B 더하기 이 케이만 잡아내면 되거든? 곱한 걸 잡아, 바로 잡아낼 수 있지 않나? 곱한 거를. 뭐냐면 여기다 마이너스 이 케이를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 케이를 넣어보세요. 네, 이렇게 넣어보세요. 네, 이렇게 넣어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B, 아 이게 능령이 아니라 이게 해가 아니라 똑같이 맞춰버리겠다고. 그럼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B랑 곱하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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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이 같은 거니까, 얘랑 얘랑 식이 같은 거니까 근이 A하고 B니까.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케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워지면서 A 플러스 이 케이와 B 플러스 이 케이를 곱한 게 되는데, 얘가 여기다 마이너스 이 케이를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여기다 마이너스 이 케이를 집어넣은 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케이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사 케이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이 지워지네요. 예, 그러면 여기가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네요. 예. 얘가 좀 얼마가 나오는 거야, 얘가. 얘가 마, 얘가 케이 제곱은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십오가 나오니까 넘어가면 삼 케이 제곱이 십오여서 케이 제곱은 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건 뒤에는 되게 다양해, 풀이가. 그냥 뭐, 뭐가 계산을 좀 줄일 수 있냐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 아니면 다 넣어 그냥 뭐 어때? 다 넣어서 해도 돼. 근데 이제 계산 줄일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뭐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것들이 좀 생각나는 데까지 하면 돼. 여기까지 뭐까지 생각나는지 모르겠으나 자기가 생각나는 것까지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워낙 많이 쓰는 기술들이기 때문에 미적분 선택 잘하면 좀 익혀놓는 것도 괜찮다 정도. 오케이? 예, 이렇게 이십구 번입니다.
네, 삼십 번. 예, 이렇게까지 나올 수도 있다 정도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어, 흥분하거나 공부방을 너무 바꾸지 마시고. A는 등비수열이니까 에이원의 R의 엔 마이너스 일이고, 그다음 비엔은 어떻게 정의했냐면 에이엔이 마이너스 일 이하면 이것을 그냥 마이너스 일로 쓰고, 그 다음 에이엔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얘는 에이엔으로 써라. 이런 문제도 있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b의 이엔 마이너스 일, 즉 비 원 더하기 비 쓰리로 나가는 이런 애들이 합이 지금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b의 이엔은 비 투 더하기 비 포 해가지고 이렇게 나간 것이 팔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얘네들이 이건지 이건지를 몰라요. 지금 마이너스 일 아니면 에이엔이거든요. 그죠? 예. 자, 이 상황에서 그나마 이제 힌트를 준 거는 비 쓰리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래. 아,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큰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 된 거니까 얘는 여기서 나온 거네. 그럼 에이 쓰리는 마이너스 일 이하네. 근데 에이 쓰리는 에이원의 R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얘가 영이면 어떡, 어, 영이면 어떡하냐? 그럼, 그럼 아니죠. 마이너스 일보다 얘가 뭐 할 수가 없어요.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작을 수가 없죠. 영이면. R은 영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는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려면 얘는 어쨌든 영보다 큰 거고, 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면 얘는 영보다 작아야죠. 그럼 에이원은 영보다 작아야죠. 얘가 영이어도 안 되고 영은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작은 게 아니니까. 됐죠? 그럼 에이원은 이제 음수인 거네. 그럼 초항이 음수인 거네. 에이원은. 에이원은. 그럼 에이투는? 에이쓰리는? 에이포는? 얘네들이 등비수열이잖아. 그럼 얘가 만약 공비가 양수야. 그래서 얘가 음수고 음수고 음수야 이렇게. 아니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얘만 봐도 얘는 수렴값이 지금 얘만 봐도 수렴값이 지금 팔이잖아요. 팔 양수잖아요. 근데 얘네들 중에 만약 비투가 에이투야. 만약 비포가 에이포야. 그러면 음수만 쌓고 있어서 팔이 안 되고. 그럼 얘네들이 이거 아니고 난 이거 할래요. 이거 아니고 이거 할래요. 그래도 음수잖아요. 그럼 음수를 쌓고 있는 어떻게 팔이 되냐고. 말이 안 돼. 그래서 얘는 공비가 무슨 수가 돼야 돼? 음수가 돼서 얘는 음인데 얘는 양으로, 얘는 음인데 얘는 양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잘 봐. 얘네들이 양으로 가잖아? 그럼 얘네들이 양으로 가면 얘보다 작은 게 아니라 얘보다 큰 거니까 양수는. 그럼 에이엔을 따라가는 거야. 아, 그럼 쉽네. 그럼 얘는 이 비투가 그냥 에이투고 얘는 그냥 에이포인 거죠. 그쵸? 왜냐면 이 B, 비투, 이 에이투가 양수, 에이포가 양수 이렇게 된다면 얘네들은 얘가 양수기 때문에 얘는 비엔은 얘가 양수기 때문에 얘가 음, 이 마이너스가 가까이 작은 게 아니니까 얘가 아니라 얘를 따라가야 되니까 얘네들을 따라간다고. 그럼 이렇게 따라간다고. 그럼 얘네들은 그냥 등비수열이니까 일 빼기 r 제곱분의 초항은 에이투니까 에이원의 r이다 이런 얘기죠. 예, 요 식을 하나 얻습니다.
그쵸? 요 식을 하나 얻어요. 근데 요 식을 얻는 순간에 또 뭐가 걸리냐면 일단 수렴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수렴 범위가 이 r제곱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여야 되고, 지금 r이 지금 음수라고 했으니까 r은 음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다. 요거까지도 또 하나 발견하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얘는 지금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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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 가는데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이기 때문에 절대값적으로 얘네들이 작아져요. 절대값적으로는. 그럼 반대로 간다면 절대값적으로 커진다는 얘기거든. 그런데 지금 얘를 보면 에이 쓰리가 마이너스, 지금 우리는 이제 얘네들을 봐야 되니까 이 일, 삼, 오, 칠, 구 요쪽을 볼까 이번엔. 그러면 지금 에이 쓰리가 마이너스 일과 각각 작으니까 요쪽이니까 비 쓰리는 원래 비 쓰리는 아까 얼마였고, 원래 비 쓰리가 마이너스 일이었고, 그럼 비 쓰리는 원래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갈 때는, 이쪽으로 갈 때는 얘는 에이 원 쪽으로 갈 때는 반대로 절대값이 커지잖아요. 그럼 마이너스보다 더 작아진다고요. 그럼 마이너스보다 더 작아진다고요. 그럼 얘는 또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럼 얘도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쵸? 예, 그러면 얘네들이 마이너스 일 여기서 또 먹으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은 음수들만 좀 먹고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또 먹으면 안 되죠, 당연히. 그쵸? 마이너스 또 먹으면 언제 또 마이너스가 있는데 합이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없죠. 왜냐면 벌써 마이너스 일을 확보했으니까. 아, 그럼 지금부터는 마이너스를 먹지 말라는 거죠. 그럼 에이엔들만 먹으라는 거죠, 또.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그냥 뭐, 뭔 거야? 비 파이브가 아니라 에이 파이브, 에이 세븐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거의 합이 지금 얼마라고 했으니 마이너스 삼이라 했으니 여기서 잘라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되죠. 예, 그러면 에이 원의 알의 사 제곱인 에이 오가 초항이 되고 여기는 에이들끼리의 제곱이니까 여기 이렇게 되고 얘가 지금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면 얘하고 얘하고 연립하면 다 나오죠. 예, 그러면 끝났다. 그 다음에는 에이엔의 절대값의 급수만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좀 재밌는 문항이었는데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이런 문항도 존재하더라. 어, 그러니까 뭐 딱 특정 유형을 정하지 않고 여러 가지로 낼 수 있다 정도로 인식하고 어, 너무 공부방향을 바꿔서 이제는 전부 다 급수다. 어, 이제는 미적분의 시대는 지났고 수열의 극한 시대가 왔다 라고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심히 공부하시는 사람들이 잘 맞는 시험을 내려고 하고 있다 정도로 받아들이시죠. 여기까지 미적분이었습니다.